설명서를 읽었어야죠. 설명서를 읽었어야죠. 설명서 찢었잖아요, 당신.
내용은 다 살아있네요. 자, 여러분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만드세요, 이제.
시청자 찬스. 넣고 섞습니다. 다리 소스와 볶음 조리깨를 섞습니다. 도와드려요.
여기, 햄도 여기 있어요. 햄부터 넣어요.
햄도 부어요.
네.
여러분 아주 맛있는 햄이죠? 이제 숟가락으로 퍼서 먹어주면
그냥 긁어서 넣어요.
넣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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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세요.
싹싹 긁어요. 잘랐어요.
엄마 위에다 부으면 슈, 밥 색깔이 핑크색이 됐어요. 어디 학교에서 온 것 같은 느낌. 라면 건더기 수프같이 생긴 친구를 넣습니다. 어, 미안하다. 라면 건더기 수프 아니었구나. 그리고 엄마가 섞으면 완성.
네가 섞어.
빨리 찍으세요.
동영상 찍고 있는 거예요, 아까부터.
아, 찍고 있는 거예요?
네.
저는 절대 엄마에게 시친 적이 없습니다. 아, 맞춤법도 아예 발음도 틀린다.
저기요. 어디 가요? 준희 씨.
어? 엄마의 표정이 이상해요. 먹기 무서워요. 이게 다 엄마의 표정 때문이에요.
얘를 이렇게 장갑 끼고 벌려주세요.
왜 벌려야 돼요? 걔는 걔의 의사도 존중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밥을 동글동글 뭉쳐주래요.
저는 뭉치기 싫어요. 서로서로 뭉쳐있는 게 꼴도 보기 싫어요. 그러니까 흩어지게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면 된대요.
왜 넣어줘요?
야, 막 타는 나봐. 와, 멋지다. 이런 아들 어딨냐? 큰 걸로 하나 주먹밥을 만들어서 아빠를 드리는 거야.
여기 있어, 이렇게. 니네 아빠 뭔지야?
응? 나 나름 주신지래.